어, 저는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하나님의 행복한 사역자였습니다. 음, 작은 교회도 아니고 큰 대형교회에서 저는 하나님의 사역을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그런 사역을 할 사람이 못 되는데 그렇게 사역을 많이 했습니다. 어, 제가 그런 사역을 할 때 우리 가정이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남편의 잘못된, 남편 저기 <laughs> 앉아 있습니다. 잘못된 선택으로 가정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아, 경제적으로 굉장히 힘들 때 하나님이 저를 어, 은혜 주시고 사역자로 불러주셨습니다. 저는 안내부를 섬겼고 또 새가족부를 섬겼습니다. 또한 큐티학교 강사로 십 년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중등부 교사로 십 년을 섬겼습니다. 큐티학교를 섬길 때 주야간 반을 섬기기도 했습니다. 어, 낮에는 여자 성도들을 섬기고 저녁에는 남자 성도들을 섬겼는데, 아, 남자 성도님들께서 퇴근하고 정말 말씀이 사모해서 막 늦게 달려와서 말씀을 가지고 나눌 때 정말 그들이 말씀 앞에서 눈시울이 붉어지는 그런 은혜의 경험도 저는 했습니다. 말씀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그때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그 교사를 하면서도 아, 어린아이들이지만 저는 중등부를, 중등부 교사를 했습니다. <laughs> 중등부 교사를 했는데 그 아이들이 정말 말씀으로 그 아이들을 양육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들에게도 고, 고민이 부모들 때문에 아픔들이 많은 것을 그때 경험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애들이 왕따 당해서 교회를 떠난 애들이 있고 또 부모가 이혼당한, 어, 이혼을 해서 아파하는 애들도 있고 또 이유도 모르게 또 사춘기에 또 울어주는 아이들, 저는 그 아이들에게 별로 지식도 없기 때문에 가서 그냥 울어주는 일만 했습니다. 함께 그들과 눈을 맞추고 울어주면서 그들을 세워, 세워줬는데 훗날 그들이 그 어려운 고비를 다 넘기고 대학생이 돼서 저를 찾아와서 그때 선생님 참 고마웠다고 그런 말을 할 때 저는 참 행복했습니다. 정말 행복한 사역자였습니다. 음, 저는 전도 훈련도 많이 받았습니다. 전도 교육을 받고 전도 학교에서, 어, 또 전도 학교를 섬겼습니다. 어, 어, 우리 교회 어, 성도들뿐이 아니고 외부에서 어, 교인들이 같이 그룹으로 와서 이렇게 전도 어, 교육을 받는데 참 그들이 열심히 저도 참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부산 각처로 전도를 많이 나갔습니다. 부산에 가면 부산역에서 전도지를 전하기도 했고 또 우리 그 터미널, 어, 시외버스 터미널, 사상 터미널에 가서도 전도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우리 그 그때는 지금은 이제 아파트가 들었었는데 어, 신병훈련, 군인 신병훈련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 가서 우리는 또 팀 사역으로 그 아이들 이제 막 훈련한 사주, 사주 훈련하고 막 부러워한 그 아이들에게 가서 이제 말, 우리가 말씀과 또 먹을 것과 이런 것을 가지고 전도도 했습니다. 그 뒤로 우리 그 망미동에 가면 국군 통합병원이 있는데 거기 가서도 일 대일로, 일 대일 말씀으로 가서 우리가 일 년간 섬기기도 했습니다. 아, 여러 가지 그렇게 많이 섬기는 가운데 저는 한 사람이 알코올 중독자 가정을 만났습니다. 아내와 음, 두 딸이 있는 가정인데 사십 대 후반의 남자였는데 그렇게 남편이 술, 술에 중독이 되어 늘 뭐, 아, 병원에 갔다가 왔다가 하니까 그 집안은 정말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아내는 제가 찾아가도 이렇게 쳐다보지도 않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남편이 미우니까 남편에게 오는 사람도 다 밉지요. 그런데 그때 저는 교회에서 이렇게 전도 용지로 이렇게 볼펜을 줬습니다. 볼펜. 볼펜 한쪽은 볼펜이고 한쪽은 이렇게 수지침처럼 손에 이렇게, 음, 침을 놓는 그런, 음, 볼펜을 줘서, 아, 뭐 어디를 찌르면 해리고 뭐 어디를 찌르면 뭐, 뭐 좋다는데 저는 마구 그 사람을 찔렀습니다. 손바닥을 <laughs> 찌르고 그냥 그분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분은 교회로 돌아왔고 교회에 와서 저를 누님 누님 하면서 교회를 잘 따랐습니다. 근데 사단은 그분을 그냥 두지 않고 도로 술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알코올 중독자가 술을 먹으니까 이십사 시간 밥도 안 먹고 술을 먹는 걸 봤습니다. 결국 그분은 병원으로 들어갔고 얼마 있지 않아서 죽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가서 장례식에 참여했고 이제 남은 그 부인과 두 딸이었습니다. 저는 부지런히 그 상한 심정을 가진 그 가정에 제가 할 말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뭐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 전하기보다 그냥 같이 앉아줬습니다. 어, 저는 하나님께서 귀한 은사를 주셨는데 이렇게 함께 울 수 있는 은사를 주셨습니다. 저는 절대 남을 위해서 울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못 되는데 함께 복음을 전하면서 그 사람 앞에 설 때 울 수 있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아이들하고도 울 수 있고 또 그 사람에게도 심령이 상한 그분에게도 그 마음으로 가서 울었습니다. 얼마 있지 않아서 그 부인과 그 딸들이 다 교회로 왔습니다. 아, 그 가정이 다 구원받았습니다. 할렐루야. 너무 감사하지요. 음, 맞습니다. 아, 우리 부부는 자녀들이 있는 이 파주로 왔습니다. 어, 파주에 와서 아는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어, 저, 제가 좀 다리가 많이 아팠거든요. 그래서 수영장 티켓을 끊어줘서 수영을 다녔습니다. 아, 강사 한 분이고 우리 수영 학생들은 삼십 명인데 그 가운데 한 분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분과 사귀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근데 좀처럼 시간이 서로 안 났는데 한번 시간이 나서 그분을 이야기를 들으니까 그분이, 그분이 어디가 아픈지 많이 아프다고 아파서 이제 병원에 가야 되겠다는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기도하겠다고 염려하지 말라고. 근데 그분이 이제 검진 결과 위암 삼기가 넘었다고 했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기도하겠다고 다시 기도하겠다고 했는데 어느 날 저에게 전화 왔습니다. 그분에게는 두 딸이 있는데 큰 딸은 성당에 다니고 작은 딸은 교회의 신실한 청년이었습니다. 그 청년과 저를 만나러 왔습니다. 이마트 식당가에서 만났습니다. 아, 만나니까 그분도 과거에는 교회를 다녔는데 지금은 교회를 안, 다니, 안 다녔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도 모르게 음, 저를 따라 기도를 하겠느냐고 그래서 영접 기도를 시켰습니다. 그분도 크게 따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기도를 할 때 아멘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아, 그분은 수술을 했습니다. 항암, 어, 암센터에서 수술을 했습니다. 아, 수술을 하고 그 뒷날 제가 가서 또 기도를 해드리고 퇴원하고 나서 집에 와서 또 기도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저는 부산에 이제 갔는데 한 통의 어, 문자를 받았습니다. 어머니가 천국으로 가셨다고. 그 딸이 그러고 너무 감사했다고, 어, 문자를 보내왔습니다. 저는 그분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함께 병이 나아서 믿음 생활을 잘 같이 하기를 원했지만 하나님은 그 영혼이 너무 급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족한 저를 사용하셨습니다. 저는 행복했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그 영혼이 제가 훗날 천국에 갔을 때 분명히 만날 줄 믿습니다.
우리 부부는 이렇게 여기서 텃밭을 가꿉니다. 남편이 열심히 가꿉니다. 아, 거기서 나오는 그 텃밭의 모든 채소들이 우리는 전도지가 됩니다. <laughs> 이제 이 자리에 오신 분도 그 저, 저와 교회에 오신 분도 그 전도지를 받은 분도 계실 겁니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앞에 말씀하신 음, 권사님도 너치 전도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저는 부산에서 정말 여러 전도 훈련도 받았고 현지 전도도 많이 나갔지만 그 목사님 말씀하시는 전, 너치 전도라는 게 정말 마음이 와닿았습니다. 아, 그래서 그, 음, 그리고 또 목사님이 인사할 때 행복하세요 하라는 그 인사 말씀도 너무 와닿았습니다. 그래서 어디를 가나 모르는 사람이 있으면 행복하세요 하고, 또 아파트에서 저는 육 층인데 저보다 높이 올라가는 사람들은 어, 거기서 또 너치 전도자로 어, 어, 나를 밝히면서 이렇게 음, 소개합니다. 아, 그래서 이제 어, 저는 그 밭에서 나오는 걸로 가지고 지금 또 김치를 담아놓고 제가 지금 십일월 십삼일에 전도할 사람을 지금 찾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래서 저는 정말 제 자신, 자신을 돌아보고 말도 제자리 할 수, 제대로 할 수가 없고 이 자리에 감히 선다는 거는 정말 있을 수 없는 사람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그 어려운 때에 정말 감당할 수 없는 어려운 때를 그냥 지나가게 아니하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의 귀한 사역자로 사용되게 하심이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는 언제나 행복한 사역자입니다. 감사합니다.